자, 얘들아, 중간에 끊겨가지고 자, 조금만 더 정리를 해줄게. 자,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 밑에 거부터 할게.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서 회장, 부회장, 총무를 일임하는 거야. 그러면 자격이 주어지지. 자격이 주어지는 경우는 중복이 없어. 회장, 부회장, 총무 자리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회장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의 경우의 수는 5명이기 때문에 5명 중에 1명이 들어가잖아. 그때 경우의 수는 5가지. 그럼 회장이 1명 뽑혔어. 그럼 5명 중에서 1명이 뽑혔으니까 이제 4명 중에 1명이 회장이 아니라 부회장이 되겠지? 그럼 부회장이 뽑힐 수 있는 경우는 4가지. 자, 회장, 부회장 뽑혔어. 그럼 3명이 남았지? 그럼 3명이 이제 총무로 뽑힐 수 있는 경우는 3가지. 그래서 이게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곱해주면 60가지가 답이 되는 거야. 여기서 뭐 나누기를 하려고 하는데 나누기를 하면 안 돼, 여기는. 나누기는 언제 하는 거야? 이거 대표. 대표 2명은 영희 철수 뽑는 거랑 철수 영희 뽑는 게 똑같은 경우의 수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중복을 나눠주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경우는 중복을 나눠줬지. 그래서 5명 중에 2명의 대표를 뽑을 때는 5 곱하기 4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2명의 자리가 2명이 A, B 뽑는 거랑 BA 뽑는 게 하나로 취급해야 되기 때문에 중복되어 있는 거를 중복된 만큼 나눠줘야 돼. 그래서 나누기 2를 들어간 거야. 자, 나누기 들어간 게 이렇게 5 곱하기 4에서 2 곱하기 1로 나눴고요. 그 다음에 3명의 대표를 뽑는 거는 일단 5 곱하기 4 곱하기 3인데 3명이 똑같은 ABC 3명을 줄 세우는 경우가 6가지거든. 그러니까 ABC가 똑같은 애가 6가지가 있는 거야. 그런 애가 따로따로 다 들어갔기 때문에 3, 2, 1. ABC 3명을 줄 세우는 경우 6명이 다 중복으로 들어갔어. 그래서 6가지씩 중복이기 때문에 6으로 나누는 거야. 이거는 대표 2명과 대표 3명 뽑을 때 그러는 거고 얘는 중복이 없어. 왜냐면 회장, 부회장 자리가 정해졌잖아, 이미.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곱해주면 되는 거야. 자격이 있는 거는 그대로 곱하고 자격이 없이 그냥 대표, 뭉뚱그려 대표로 나왔을 경우는 곱하긴 곱하되 중복된 만큼 나눠줘야 된다. 그게 이제 우리가 오늘 알아야 할 포인트야. 알았지? 안 꺼져.